그게 어려워요. 중간 거. 요거랑 똑같이 해야 돼. 음.
이렇게 쓸어가는 거예요.
You better let me speak, turn it up a new degree. Bitch, you ain't seen anything. I pop off with the new rock, electronic, blow the sonic roof up.
네, 이렇게 보신 것처럼 스텝 투, 이제 손이 아닌 발을 이용해서 공을 차고 이제 낙하지점 찾아서 잡는 훈련입니다. 두 번째가 가장 혼자서 하는 것 중에 제일 어려워요. 왜냐? 발이 정교하지 않기 때문에 어디로 갈지 모르는 거죠. 공이 튄다고 그 공을 버리지 말고 최대한 빨리 따라가서 공을 잡는 훈련도 이제 약화 지점을 찾을 수 있는 좋은 이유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장갑을 궁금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잠깐 소개하자면 낫소 투지 하이브리드 프로 제품입니다. 이번에 낫소에서 새로 나온 제품인데 장갑이 쫀쫀하고 착용감이 부드럽습니다. 제가 핑거 세이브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제품은 핑거 세이브도 없어서 따로 뭐 이질감 느껴지진 않았고, 새끼손가락도 제가 작은 편이라 새끼손가락이 긴 걸 착용을 꺼려하고 좋아하진 않는데 이 제품은 그렇게 넓지도 않고 높지도 않고 딱 적당한 동양인에 맞춘, 손에 맞춘 장갑인 것 같습니다. 그립력도 좋고 장갑을 착용하면서 놓칠 것 같은 느낌이나 그런 부분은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에 착용하기 좋은 장갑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낫소 투지 하이브리드 제품을 착용했는데 괜찮네요. 안정감이 다릅니다. 감사합니다. GK오코치였습니다.